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임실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나무는 남천, 울타리 목으로 좋은 남천과 또 간에 좋은 벌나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벌나무는 여러분들 간경화나 이런 이 나무를 꺾어 가지고 차를 만들어 먹으면은 아주 좋은 이 약효나무입니다. 잎삭으로도 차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요. 지금 3년생 벌나무를 저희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3년생은 저희가 7,000원에 지금 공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남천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남천도 3년생 6,000원에 저희가 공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개를 해 드리면은 지금 왜성호두 이렇게 저희가 저기 많이 있는데 거의 다 팔았습니다. 거의 다 팔았는데 요거는 저희가 세일 품목으로 7,000원씩, 7,000원씩에 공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. 왜성호두, 또 그 다음에 남천, 울타리목, 남천, 그 다음에 벌나무 필요하신 우리 고객께서는 이렇게 저희 나무농원으로 여러분들 주문해 주시고요. 주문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감나무, 대봉, 단감나무, 또 뭐 체리, 모든 이렇게 나무가 아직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전국에 나무가 품귀입니다. 품귀인데 임실나무농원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많은 양의 이렇게 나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직접 생산한 이 나무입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청 앞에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